네, 그 중에서 몇 가지 기능, 한 두 가지 기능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CDP인데요. 저희가 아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소스 VM과 target VM을 설정을 해놓고 변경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계속 보내게 됩니다. Veeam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RPO를 권장하는 건 15초예요. 15초고 만약에 이 VM 안에 DB가 있다? 그럼 DB에 대한 정합성을 자동 유지해요. 그렇게 해서 변경된 VM의 데이터들을 원격지라든가 아니면 주센터에서 하게 된다면 Active Standby와 같이 이제 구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당연히 이 환경을 위해서, CDP 환경을 위해서는 백업 서버가 필요로 합니다. 백업 서버가 CDP 작업을 만들고 모니터링을 하게 되고 관리를 하게 되겠죠. 또 한 가지 저희가 이제 또 추가적으로 제공할 수 있는 건 Veeam의 Orchestrator 기능입니다. 어떻게 보면 DR 기능이에요. 한 번의 클릭만으로 주센터에 있는 지금 운영 중의 VM을 원격지 DR에 있는 VM으로 failover 시키는 거죠. Failover 시켰다가 아, 우리 장애 처리 다 했어 라고 하면은 다시 UI에서 failback만 누르면 다시 역싱크를 하게 됩니다. 네, 두 번째로는 Kubernetes 백업인데요. Kubernetes 백업에서는 여러 개의 컨테이너를 하나의 어플리케이션 형태로 grouping을 하게 됩니다. Grouping을 하게 되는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건 그거죠. DB죠, DB. 만약에 어떤 컨테이너는 MySQL이에요. 어떤 컨테이너는 PostgreSQL이에요. 그런데 이 DB를 정합성을 유지하면서 컨테이너 백업을 받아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냥 무턱대고 그냥 컨테이너에 대해서 덤프처럼 받는다 라고 하면은 복구하게 되면은 이제 DB 자체가 서비스가 안 올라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정합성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Veeam의 이제 Kasten이라는 저희 Kubernetes 백업은 컨테이너 위에 어떤 DB가 올라가든 컨테이너 DB에 대한 정합성을 유지를 하면서 어플리케이션 레벨, 그러니까 즉 그룹 레벨로 손쉽게 Kubernetes 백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우리는 이제 아, 우리는 소산을 해야 돼. 우리는 어디에다 장기 보관을 해야 돼. 그럴 때는 NAS라든가 아니면 object storage에다가 손쉽게 데이터를 이동을 시켜서 장기간 데이터를 보관을 하게 되는 거죠. 특히 이제 지금 현재는 국내에서 VMware Tanzu에 대한 비즈니스가 상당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고객들이 VMware를 사용하시던 고객이라면 Tanzu를 많이 고려하실 거예요. 이런 Tanzu 환경에서도 Veeam의 Kasten을 이용한다면 손쉽게 데이터를 저장하고 복구하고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 레벨로 확장하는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향후에 Kubernetes 우리는 도입을 해야 된다. 그럴 때는 Veeam의 Kasten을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그래서 Veeam에서는 VMware Tanzu와 완벽하게 통합이 돼 있고요. 그 위에 컨테이너가 어떤 것들이 올라가 있든지 상관이 없어요. 모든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정합성은 저희 Veeam Kasten이 자동으로 유지하게 됩니다. 또한 저희 Veeam Kasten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백업 서버가 필요로 없어요. Kubernetes 안에 하나의 어플리케이션, namespace로 올라가기 때문에 별도의 백업 서버 없이 바로 Kubernetes에 대한 백업을 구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IT 관련 정보를 더 얻고 싶으시다면 굿모닝 아이텍을 검색하세요. Cloud and Infra, AI and 빅데이터, 매니지먼트, 그리고 정보보호 솔루션까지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 검증된 기술력을 가진 굿모닝 아이텍의 최신 IT 관련 정보를 홈페이지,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링크드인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는 건 센스! 고객의 신뢰를 기술력으로 보답하는 굿모닝 아이텍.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